안녕하세요. 우유TV 우유입니다. 제가 오늘 오랜만에 이 의지의 히어로를 한번 해볼 건데요. 제가 드디어 이거 해적 헬멧을 얻었어요. 근데 이게 총이 좋은 게 있고 안 좋은 게 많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거 하나밖에 수집을 못했고요. 딴 거는 제가 여기다가 올로 다 채워놨어요. 해적 상자로. 그래가지고 나중에 다 까볼 겁니다. 그러면 아, 왜 이렇게 빨리 죽죠? 예감이 안 좋습니다. 오늘 예감이 안 좋네요, 여러분. 아, 이 피스톨이 되게 좋은 총이더라고요. 되게 사정거리가 넓은데 제가 진짜로 좋아하는 거는 나팔총이에요. 나팔총이 왜 좋냐면은 뭐든지 거의 사정거리는 되게 좁거든요. 그런데 죽이는 애들이 너무 많아요. 그래가지고 제가 좋아하는 총 중 하나입니다. 여러분이 좋아하는 무기가 있으시면 댓글로 남겨주세요. 아, 이거 쓰겠습니다. 아, 여기 나팔총 나왔네요. 이게 되게 빨리 돼요. 보시면은 봐봐요. 봐보세요. 이렇게 두 발로 나가죠? 나중엔 네 발 나가고 세 발 나가고 그럽니다. 아! 또 죽으면 안 되는데요. 잠깐만요. 자, 광고를 다 봤습니다. 이거를, 아, 그래서 죽는데, 이거가, 해적맵이 은근히 어려운 이유가 뭐냐면요. 그냥 일반 오크들이랑 달라요, 애들이. 점프력이 더 뛰어난 것 같아요, 왠지. 그리고 해적맵에서는 총 그런 게 잘 안 나와가지고 어렵고요. 지옥에 들어오면, 여기 보세요. 특이한 점이, 지옥에서는 원래 총이 원래 그냥 발사되잖아요, 여러분. 그런데 지옥에서는 총이 잘 발사 안 돼요.
와, 얘 지나가는 게 진짜 무서워요. 죽을까봐. 지나가고 나서 이렇게 조심조심 가는 겁니다. 나팔총이 많이 나와주면 좋겠네요. 나팔총이 4개 나왔네요. 와, 나팔총이 이렇게 많이 나온 적은 처음입니다. 처음입니다. 이 양들이 사실 나쁜 양들이에요. 왜냐면요, 양들이 가끔씩 뭐지? 무기상자 앞에 서 있는데, 그 무기상자를 막 밀어버리고 그러거든요. 잠깐만요. 자, 여러분, 광고를 또 다 봤습니다. 광고를 계속 보는 이유가 이게 아까워요. 너무 왕관이. <clears throat> 그래서 광고를 계속 보는 겁니다. 그리고 나팔총을 이렇게 많이 얻은 경우가 오늘이 처음이라서요. 나팔총이 제가 평균 3개밖에 못 모으거든요. 근데 오늘 5개나 모아서 신이 났습니다. 아이고. 아, 죽어버렸어요. <clears throat> 아, 이렇게 쉽게 죽으면 안 되는데. 이거를 다 까보고 싶은데 깔 수가 없어요. 와, 이렇게 많이 죽이는 거 보셨습니까, 여러분? 이렇게 나팔총이 거의 제가 좋아하는 총인데, 이게 지옥에 들어가면은 지옥 맵이 거의 15에서 20 정도에 나오는데, 그 나오는 수가 80이래요. 그게 좀 신기하지 않습니까? 이렇게 조금밖에 없는데 어떻게 80이 나오죠? 아, 이번 이거 쓸게요. 빨리빨리. 빨리 가야 됩니다. 딱 3개 모았네요, 지금.
여기 열기구에서 이렇게 뛰면은, 열기구에서 뛰면은 더 높아지더라고요. 그래서 열기구가 어렵다는 소리가 좀 나와요. 그러면은 열기구 구간을 한번 대충 해보겠습니다. 나오면. 안 나올 수도 있습니다. 자는 오크들 건드리면은 잘 때는 되게 한 방에 거의 죽거든요, 오크들이. 그런데 깰 때는 두 방이 맞아야 죽더라고요. 그래서 자는 애들은 평소에 안 건드리는 게 좋습니다. 지옥 들어갈게요. 이렇게 용암이 많으면은, 우리나라에 이렇게 용암이 많으면은 우리가 다 타죽을 것 같은데요. 쓸게요. 나팔총은 하나밖에 안 나왔네요. 또 죽었어요. 와, 이거 왕관 쓴 이유가 없어요. 지금 제가 최고 점수가 별로 없는데, 이 망치가 좋긴 좋아요, 그래도. 그런데 밟힐 가능성이 높다고, 안 좋다고 하는 사람들도 많은데, 자, 이제 마지막 한 판만 해보도록 마치겠습니다. 해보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를 여기서 죽을 가능성이 높은데, 죽을지 안 죽을지는 해봐야죠. 해보지도 않고 아는 사람은 이 세상에 없습니다. 초능력자입니다. 아는 사람은. 아, 참.
아, 이거 잠시 영상 보고 오겠습니다. 광고를 다 보고 왔습니다. 자, 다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야, 야, 와, 나팔총 2개나 났어요. 와. 자. <clears throat> 와. 근데 저 양들을 밟아서 죽이는 건 좀 아니지 않습니까? 그래도 실제에서는 되게 착한데 양들이. 빵. 아, 아깝습니다. 자, 그러면은 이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